안녕하세요, 브롱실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까지 영상 메인 카메라로 사용했던 삼성의 nx30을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요거의 장점과 단점, 그런 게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점. 요거의 장점이 뭐냐면, 저는 요 카메라를 사기 전에는 그 소니에서 나오는 카메라들을 많이 썼었어요. 영상으로, 영상용으로. 근데 뭐가 문제였냐? 발열이, 발열이 정말, 발열 이슈가 어, 소니의 발목을 잡는 가장 큰 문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소니 카메라는 발열, 발열에 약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 이십구 분 오십구 초를 보통 찍게 돼 있어요. 카메라가 캠코더가 아니기 때문에, 뭐 법적인 문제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도 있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기술적인 문제다, 뭐 그런 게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아무튼 간에 파나소닉을 제외한 모든, 모든 카메라를 써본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카메라가 이십구 분 오십구 초의 영상 촬영 시간을 갖습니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발열이 없기 때문에 이십구 분 오십구 초를 찍은 다음에 바로 연달아서 녹화 버튼을 누르면 녹-, 녹화가 돼요. 그러니까 계속 안정적으로 촬영이 가능한 거죠. 긴 시간 촬영을 해도 배터리만 문제가 없다면. 근데 소니 카메라는 한번 열이 받아가지고 꺼지게 되면 열이 식을 때까지 촬영을 중단해야 돼요. 그래서 한 번은 요리를 막 혼자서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꺼지더라고요. 소니 카메라가 온도계 표시가 막 뜨더니. 그래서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지금 이거 요리를 하는 중간에 이거 꺼져버리면 이게 뭐 음식이 식, 식는다든지 그런 문제 때문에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안 되겠다, 요거를 열을 받았으니까 일단 냉동실에 넣어서 빨리 식혀야겠다. 냉동실에 카메라를 넣은 거예요. 근데 그렇게 빨리 식지 않더라고요. 이게 카메라가 겉에 이런 플라스틱으로 다 쌓여져 있고 칩은 저 안에 깊숙한 곳에 숨어 있기 때문에 한 오 분 이상 넣어놨는데도 켜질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은 그냥 촬영을 접었던 기억이 있는데, 얘는 그럴 일이 없습니다. 이게 뭔가 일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카메라의 카메라 그리고 그 사람이 쓰는 도구의 신뢰성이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음, 만약에 내가 진짜 돈 받고 촬영하는 사람이었다. 그러면 그날 촬영은 그냥 망한 거예요. 돈을 못 받을 수도 있고 오히려 배상을 해줘야 되는 그런 사태가 생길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돈을 받는 그런 프로들은 카메라를 두 대씩 갖고 다니죠. 만약을 대비해서. 근데 소니는 열이 받으면 켜지질 않으니까 이건 카메라가 두 대 있어도 불안한 거예요. 뭔가 프로들이 쓰기에는 굉장히 부적합한 그런 바디가 되는 거죠. 굉장히 고사양의 다기능을 넣었지만 신뢰할 수 없는 그런 카메라를 만드는 게 소니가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삼성은 음, 굉장히 마이너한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발열 없이 굉장히 신뢰도 높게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잘 만든 거죠. 기본에 충실하게. 음, 아무리 좋은 기능이 있으면 뭐예요. 영상을 찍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버리는데. 근데 그런 이상한 카메라를 만들던 소니는 계속 이제 승승장구하고, 얘는 이제 삼성은 아이 나 이제 안 만들어, 나는 스마트폰에 집중할 거야. 그런 걸 보면 또 음, 돈을 많이 버는 게 중요하니까 어, 삼성의 그런 음, 진로의 선택에 대해서는 존중합니다. 스마트폰이 많이 남겠죠. 요거는 이제 어, 소수의 사진을 사랑하는 애호가라든지 전문가를 위한 그런 영역으로 남아버렸기 때문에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발열이 없는 굉장히 신뢰할 만한 그런 카메라다. 그런 게 이제 제가 꼽은 첫 번째 장점이에요. 두 번째 장점은 이제 swivel 액정. Swivel 액정은 왜 좋냐면 소니 카메라, 제, 제가 자꾸 소니 예를 드는데 소니 카메라는 요게 틸트밖에 안 돼요. 틸트.
특히 뭐 에이 세븐, 에이 나인 뭐 그런 상위 버전일수록, 하위 버전은 뭐 flip up 되는 것도 있긴 한데 틸트밖에 안 돼요. 뭔가 뭐 알파 육천오백이라든지 중급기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게 뭐가 문제가 되냐면, 이제 얘 같은 경우는 틸트 같은 경우는 high angle, low angle에 대응이 되는 거예요. 그쵸? 틸트. 근데 얘는 뭐가 되냐면 세로 촬영 시에도 high angle, low angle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세로 촬영 시에 로우 앵글. 자, 그 다음에 세로 촬영 시에 high ang, high angle, 어, high angle. 뒤집으면 로우 앵글. 굉장히 좋은 겁니다, 이게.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요새 브이로그 유튜버들을 위한 셀피, 셀카가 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안 되니까 소니는 별도 모니터를 막 에이치디엠아이 뽑아가지고 별도 모니터를 위에다 달고, 그 모니터를 구동하기 위한 배터리가 또 막 이만하게 또 들어가고, 이게 굉장히 거추장스러워지는데 그런 게 없는 거예요. 그냥 얘는 이 자체로 끝나는 겁니다. 이게 굉장한 장점이다. 어, swivel 액정이 달려 있음으로써 거추장스러워지지 않고 다양한 앵글의 뭐 영상이나 사진을 찍을 수 있다. 그게 굉장한 장점이고요. 만듦새, 만듦새 정말 좋아요. 이 삼성이 스마트폰 만드는 회사잖아요. 작은 거를 오랫동안 만들, 만들다 보니까 디테일이 아주 좋습니다. 이런, 어, 이런 접합 부분, 뭐 그런 것들이 나무랄 데가 없어요. 촉감, 음, 나무랄 데가 없고, 그리고 그립감, 손에 착 달라붙는 이 느낌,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아, 굉장히 좋습니다. 음. 자, 만듦새 오케이. 그리고 색감, 이거 색감적인 부분은 이제 뭐 굉장히 주관적인 건데, 저는 요 삼성 색감 좋아해요. 어, 꾸밈 없는 그런 꾸밈 없는 화사함이랄까? 어, 그래서 저는 뭐 색감 좋아하고, 그리고 어, 마이크로 포서드 대비 조금 더 큰, 조금 더 대형인 요 에이피에스씨 센서, 이 에이피에스씨 센서를 미러리스에 최초로 적용한 회사가 삼성이더라고요. 몰랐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소니인 줄 알았는데 삼성이었어요.
소니의 아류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미러리스 시장을 선도하고 있었던 거죠. 삼성이. 대단해요. 참. 어, 센서 그리고 충전, 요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요 발열과 이 충전이 이 촬영의 신뢰도에 주는 그런 플러스가 굉장히 커요. 내가 막 촬영하고 있었는데 배터리가 없는 거예요. 배터리가 막 앵꼬 날라고 그래. 그러면 일단 한번 꺼야 되는 거거든요. 일단 촬영을 중단해야 되는 건데 얘는 그게 아닌 거죠. 그냥 이 단자에다가 그 스마트폰용 외장, 외장 배터리 그런 거 그냥 껴주면 바로 충전되는 거예요. 촬영하면서. 그게 굉장한 장점입니다. 이 껐을 때도 충전이 되고 촬영하면서도 배터리가 충전이 되는 거예요. 배터리가 없어서 촬영을 중단할 일이 전혀 없는 거죠. 어, 이것도 굉장히 촬영의 신뢰도를 높여주는 그런 굉장히 좋은 기능입니다. 요거를 지원하는 카메라가 아직도 별로 없어요. 캐논은 일단 다 안되고, 엠 파이브는 잘 모르겠는데, 미러리스 라인은 모르겠는데, 디에스엘알 라인은 무조건 안되고, 소니 같은 경우는 육천오백에 와서야 이제 겨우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충전이 되긴 했는데 촬영 중에 충전이 되는 거는 육천삼백부터인가 그렇게 최근에 들어서야 이제 요 촬영하면서 충전이 지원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장점이 있다. 그래서 이런 영상용 카메라로서의 장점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 이제 단점. 단점은 이제 에이에프, 에이에프가 이제 얘도 나온 지가 꽤 오래된 연식이 있는 카메라이기 때문에 에이에프가 좋진 않아요. 근데 저는 저같이 뭐 요리를 찍는 분이라든지 아니면 좀 통제된 상황에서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상황에서 영상을 찍는다, 그런 분들은 그런 분들은 에이에프보다 엠에프가 훨씬 더 좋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는 뭐 에이에프가 좀 안 좋은 부분들이 단점으로 작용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뭐 브이로그라든지 일상을 찍는 분들에게는 단점이 될 수 있다. 그리고 녹음 품질, 얘가 외장 마이크가 따로 있어요. 외장 마이크 단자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기대를 했어요. 이걸 사면서, 아, 이게 여기에다가 그 지향성 마이크 여기 위에 꼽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 하나 달아주면 어, 이거 뭐 사운드도 굉장히 좋은 그런 퀄리티 있는 영상을 찍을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그거는 정말 안 좋아요. 영상에서 그 녹음하는 품질은 노이즈가 굉장히 많이 끼고 소리가 다 뭉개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쓸 수 없는 그 정도의 그런 녹음 품질을 보여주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싸리 요런 외장 마이크를, 외장 레코더를 쓰기 때문에 어, 그것도 별로 문제가 되지 않아요. 어차피 음, 아무리 좋은 카메라도 요, 요런 외장 마이크 녹음 품질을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오디마크 포도 화이트 노이즈 있더라고요. 요걸 따라갈 수 없습니다. 이게 십만 원 조금 넘는데 굉장히 저렴하게 녹음 품질을 극적으로 올릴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저는 요게 있기 때문에 녹음 품질 안 좋은 것도 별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이즈, 요게 조금 문제가 되는 거죠. 연식이 있기 때문에 아이에스오 사백 이상은 안 써요, 저는. 그래서 조금 이제 날이 흐리다거나 눈이 온다거나 비가 온다거나 하면 영상에 노이즈가 이제 <clears throat> 자글자글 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근데 요거는 뭐 이것도 날 좋은 날 찍으면 됩니다. 해 쨍쨍 뜬 날. 자, 에이에프 저에겐 관계없습니다. 녹음 품질도 관계없고, 노이즈 요거는 이제 조금 비가 오고 그런 날은 그냥 쉬는 걸로 했을 때 참으로 저에게는 단점이 하나도 없고 장점밖에 없는 그런 좋은 카메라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많은 사람들한테 추천할 수 없는, 추천은 할 수 없는 카메라예요. 딱 저라는 특이한 사람한테 딱 맞는 카메라고, 우연하게 얘를 알게 돼서 참 좋은 일 많이 생겼고 참 고마운 카메라입니다.
이제 더 이상 이제 몇 년만 더 지나면 이제 에이에스도 안 해줄 것 같은데 빨리 고장나는 부분 있으면 빨리 에이에스도 받아야 될 것 같고, 음, 아무튼 여기까지 nx30. 어, 모두에게 추천드릴 수는 없지만 저와 비슷한 목적의 그런 영상을 찍는 분들에게는 감히 강력하게 추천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가성비, 가성비 킹 카메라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 제가 다른 카메라도 열심히 사용해보고 또 솔직한 후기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편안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